안녕하세요. 끌리는한국사 서익환입니다. 이번 우리가 볼 내용은요, 고대 사회에서 나타나는 통치 체제와 관련된 내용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런 용어 때문에 힘들어들 많이 하시는데요. 제가 앞서 이렇게 얘기했죠. 고대 통치 체제. 이 체제라는 단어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는요, 이렇게 돌려서 얘기해도 관계없습니다. 고대 통치 시스템. 체제가 시스템이에요. 오히려 영어로 옮기면 이 한자어가 좀 쉬워지죠. 그래서 통치 시스템과 관련된 내용 볼까요? 그러면 먼저 우리가 봐야 되는 것은요, 이렇습니다. 고대 사회에서는 지방 분권적이었다. 그리고 중앙 집권화가 이루어지긴 했으나 고구려, 백제, 신라와 같은 경우는요, 확실하게 지방을 장악하지는 못한 형태였다. 일단은 그렇게 이해하시고요. 그런데 지금 우리가 이제 봐야 되는 내용들은요, 아무래도 통치 시스템과 관련돼서 고구려, 백제, 신라와 관련된 통치 시스템 쭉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나오는 게 관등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관등이 뭔가요? 관직 등급이 되겠죠. 고구려 같은 경우는요, 10여 관등이 있었고요. 그리고 백제는 16관등, 그리고 신라는 17관등으로 이렇게 나눠져 있습니다. 그러면 이 부분에서 시험은 어떻게 나오는가? 관직 등급에 따라서 관직 명칭이 나타나겠죠. 고구려는요, 관직 명칭에 뭐가 많이 붙냐면 뭐뭐형 혹은 뭐뭐사자와 같은 관직 명칭이 많이 붙게 됩니다. 이런 것도 있어요. 대사자. 그래서 뭐뭐사자죠. 그리고 조의 두대 형, 형이에요. 그래서 뭐뭐형으로 끝나는 혹은 뭐뭐사자로 끝나는 관직 명칭이 많다. 그럼 왜 이렇게 분리를 시켜놨는가? 뭐뭐형으로 끝나는 관료들은요, 걔네들입니다. 옛 부족장 출신의 자손들이에요. 그래서 있는 집안 금수저 애들입니다. 얘네들은요. 그리고 뭐뭐 사자로 끝나는 애들이 있죠. 이 사람들은 능력으로 올라온 애들이에요. 그러면 여러분들, 왕의 입장에서는 누가 더 좋을까요? 뭐뭐 형이 아니죠. 뭐뭐 사자가 더 좋죠. 왜? 자기가 뽑은 능력 있는 관료들이거든요. 그래서 자, 고구려의 관직 등급은 10여 관등이고 관직 명칭은 뭐뭐형, 뭐뭐사자로 끝이 난다. 그리고 여기서 하나 더. 고구려의 대표적인 귀족회의가 있죠. 제가회의가 있습니다. 이 제가회의에는요, 고구려에서는 5등급 꼭 알아두셔야 돼요. 제가회의에서는 고구려 5등급 조, 의, 두대, 형 이상만 참여할 수 있다. 되셨습니까? 자, 그 다음에 백제로 가볼게요. 백제는요, 16관등이고 뭐뭐 솔, 뭐뭐 덕으로 끝이 나게 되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6관등, 뭐뭐 솔, 뭐뭐 덕. 그리고 신라는요, 17관등으로서 뭐뭐 찬이나 뭐뭐 남아로 끝이 나게 됩니다. 뭐뭐 찬 같은 경우는요, 신라 1등급 관직이 있어요. 1등급 이벌찬입니다. 이벌찬. 그리고 6등급은 아찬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그리고 뭐뭐 남아와 같은 경우는요, 그래요. 이 대남아라는 관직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관직 명칭만 보더라도 고구려, 백제, 신라를 구분할 수 있다. 자, 그 다음에 우리 귀족 회의기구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구려 제가회의. 제가회의의 의장이 대대로가 되고요. 이 대대로는요, 이후에 대막리지로 바뀌게 됩니다. 그리고 백제는요, 정사암회의고 의장이 상좌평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화백회의가 있죠. 신라의 화백회의 의장은 상대등이 되는데, 이런 귀족회의 기구에서 신라는 차별성이 돋보이게 됩니다. 왜냐하면 이 화백회의는요, 만장일치 제도이다. 되셨습니까? 그리고 이제 중앙부서와 지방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중앙지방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중앙은요, 고구려의 중앙 정치 시스템은 5부가 되겠고요. 그리고 지방은 5부가 됩니다. 둘 다 5부예요. 5부. 자, 그런데 이 지방도 5개 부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 5부에 지방의 장관들이 있겠죠. 지방 5부의 장관이요, 욕살이 됩니다. 욕살 꼭 기억하시고, 그 다음에 백제 중앙은요 5부예요. 중앙도 5부, 허나 지방은 다릅니다. 지방은 5방입니다. 그러면 이 5방에 우두머리가 필요하겠죠. 지역의 지방의 우두머리를 뭐라 부르는가? 방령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신라요. 신라는요, 중앙 6부가 있습니다. 6부가 있고 지방은 5주가 있는데 5주에는 군주를 파견하게 됩니다. 최초로 군주를 파견했던 왕이 있네요. 우리 배웠죠? 지증왕이 있습니다. 그래서 고구려, 백제, 신라는요, 중앙지방으로 이렇게 나눠져 있다. 제가 조금 팁을 드릴게요. 중앙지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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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고구려, 백제, 신라 이렇게 해서요. 5, 5, 5, 5, 6, 5예요. 5, 5, 5, 5, 6, 5. 신라는 6, 5가 되겠죠. 중앙은 뭐가 돼요? 중앙은 부서라고 얘기하죠. 일반적으로. 그래서 중앙은 부, 그리고 지방은요, 고구려, 백제, 신라 순으로 부, 방, 주 이렇게 가시면 됩니다. 아니면 외우시면 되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특수행정구역을 볼 텐데요. 고구려는요, 삼경이 있습니다. 국내성, 평양성, 한성이 되겠고요. 그리고 백제는 무령왕이 설치한 거 있죠? 22담로. 그리고 신라는 이소경이 있습니다. 이 이소경은요, 중원경과 동원경이에요. 이소경은 중동 이렇게 기억하셔도 무방하고요. 그리고 이런 특수행정구역인 이소경에는요, 신라에서 사신을 파견하게 됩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팁 하나 드릴게요. 여러분들, 신라 같은 경우는 통일을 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전반적으로 보세요. 신라의 지방은 아까 5주였습니다. 군주를 파견했죠. 5주 이소경이었어요. 통일되기 전에 신라를 얘기하는 거예요. 5주 이소경. 그런데 이 통일이 되면 넓어졌네요. 통일이 되면서 9주 5소경으로 변모하게 되는 거죠. 5주 2소경에서 9주 5소경으로 파견되는 사람이 다릅니다. 앞서 5주에는 군주가 파견된다고 말씀드렸고요. 이소경에는 사신이 파견이 됩니다. 허나 통일이 되고 나서요, 9주에 파견되는 애들을 총관이라고 얘기를 하죠. 그리고 이 총관이라는 호칭은요, 이후에 도독으로 바뀌게 됩니다. 총관에서 도독으로 바뀌는 거예요. 그리고 이소경에는 그러니까 오소경으로 바뀌었죠. 5주 이소경에서 9주 오소경이기 때문에 이 오소경에는요, 여전히 사신을 파견합니다. 어마무시하게 시험에 자주 나오는 내용이 돼요. 한 번만 더 강조하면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신라는 5주 이소경, 5주에는 군주 파견, 이소경에는 사신 파견, 통일되면 9주 오소경, 9주에는 총관, 그리고 이후에 이름이 바뀐다. 도독으로. 오소경에는 뭘 파견했다? 사신을 파견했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통치제도와 관련된 거의 세상의 모든 문제를 뭐 대부분 풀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여러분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